한국형 실리콘밸리로 불리는 경기북부 테크노밸리 조성 사업을 놓고 지자체 간 유치전이 치열한데요. 양주시가 지난 7일 13만여 명의 시민 염원을 담은 테크노밸리 유치 서명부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전병천 기자입니다.
경기북부 테크노밸리 유치에 본격적으로 뛰어든 양주시가 서명운동 40일 만에 당초 목표인 10만 명을 훌쩍 넘겼습니다. 지난 5월 유치위원회 출범과 동시에 서명운동을 전개한 결과 지난달 27일 13만 1,200명의 시민 염원이 모아진 겁니다. 이날 양주 25개 시민사회 단체들은 지역 전체에서 실시한 유치 서명부를 양주시에 전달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우리 양주에서 꼭 이뤄내겠다. 이런 열망이 우리 시민들의 의지이고 열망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민의 힘으로 꼭 그 경기 북부 테크노밸리는 양주로 유치되는 것으로 그렇게 열망하기 때문에 또 역량을 갖고 꼭 테크노밸리를 유치하도록 최선 다하겠습니다.
양주시가 내세우는 경쟁력은 우수한 교통 환경입니다. 경기북부 산업의 중심지로 전철 1호선과 7호선 연장 등의 철도와 구리 포천 간 고속도로 등 인접한 교통망이 후보지 선정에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잘 아시다시피 전철 1호선은 이미 개통이 돼 있고 또 얼마 전 6월 30일 날 개통된 구리 포천 양주, 특히 중요한 것은 그 양주로 나오는 노선이 제2 외곽순환도로의 양주 파주 간의 큰 축을 이루기 때문에 교통 측면에서 가장 수도권에서 또 지방에서도 저희 양주를 접근하기가 가장 용이한 데기 때문에.
여기에 상대적으로 저렴한 땅값과 신도시와 역세권 개발을 비롯한 정주 여건, 그리고 관공서와 대학, 문예회관 등 우수한 생활 인프라도 강점으로 꼽고 있습니다. 현재 테크노밸리 유치에 나선 시군은 의정부와 양주, 구리, 남양주 등 모두 6곳으로 알려졌습니다. 1,900여 개의 기업 유치와 18,000여 명의 고용 효과가 기대되는 경기북부 테크노밸리. 대상지 최종 선정은 경기도의 검토와 전문가 자문을 거쳐 오는 11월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서울 경기케이블TV 전병천입니다.